상대 기인이 형이야? 디코 할래? 상대팀으로 만났을 때 디코 하는 게 더 재밌거든.
진영 어디 시작이야?
나 레드 시작할게 기인이 형. 난 지더라도 형만 팰게. 기인이 형 나 3레벨 갱 갈게. 기인 형 난 구라 안 쳐. 나 한 놈만 팬다. 한 놈만 팬다 진짜.
아,
기인이 형 난 거짓말 안 쳐.
진영아, 다이나 노플.
기인이 형 코그모 노플?
근데 코그모는 크면은 신이 되거든.
크지 못할 거야 기인이 형. 기인 형 나 bottom gank 또 간다.
오지마. 죽여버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지더라도 형만 팰게.
멈춰.
멈춰! 멈춰 김기인! 김기인 멈춰!
아, 왜 이렇게 센 거야, 다이애나.
게임은 지더라도 코그모만 패면 되거든.
진영아, 나 마법사에 치워간다, 자꾸 그러면.
그럼 나 void 갈게.
우리 초가스가 널 먹지 않을까?
내가 초가스를 먹지 않을까 기인이 형?
아, 참. 나 그래?
아. 꽃 피는 날 굿바이.
뭐야, 이건. 아니, 뭐야, 이건 또!
<laughs> 코그모 노플! 아 짜증나겠다 코그모.
하지만 우리 50, 그웬, 초가스, 렉사이, 아펠이 딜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?
응, 우리 서폰 룰루. 룰루 뭐해?
룰루 컷! 진영아, 우리 콩벌레가 렉사이를 아주 혼내줄 거야, 그냥.
콩벌레가 렉사이를 혼낸다고?
진영아, 똥으로 말해도 좀 알아서 알아들어야지.
형이 그러면 똥이라는 말이네?
<laughs> 내가 똥이야?
<laughs> 우리 룰루 실화야?
컷! 아펠리오스 컷!
어?
아, 컷!
아!
다이애나 컷!
아 우리 팀은 왜 스펠이 다 있는데 죽었어?
진영아, 코그모도 이제부터 시작이야. 알지? 그냥 촉촉촉촉촉 존나 뱉는다, 그냥.
꼴 받네? 아 뭐야 이게.
으아! 달다, 달아! 진영아, 달다.
아 렉사이 왜 저걸 못 잡았어?
진영아, 코그모 인생 2회차 시작합니다. 어우.
아니 뭐해 우리 팀!
진영아, 좋네?
아 김기인 버스 타는 꼬라지 마!
다이애나 없는 한타 이길지도.
아펠 달려! 아펠 찡! 원딜 차이 원딜 차이! 그래 이렇게 키워주면 이런 맛이 있어야지.
와!
내가 다 키웠잖아 기인이 형. 이겼네? 내가 형만 패서 이긴 게 아닐까. 무지성으로 김기인 때리기 성공. 또 만났네 기인이 형.
진영아, 나 징크스 할게.
바드 때릴게? 이제 때릴게?
플래시로 피했지롱. 오케이. 기인 형 여기. 아, 이게 왜 내가 죽어? 나이스. 표식 먹었지? 룰루 궁 1초, 룰루 궁 1초. 커져라!
일로와!
나이스.
진영아, 이게 원딜 캐리일지도.
기인 형 내가 어그로를 빼줘서 형이 다 잡은 게 아닐까?
<laughs> 진영아, 이게 롤이지. 뒤에 뭐냐?
이게 와봐, 내가 궁 쏠게, 궁 쏠게, 와봐. 세트 노궁이야. 형 뭐해?
나 죽었는데?
어?
<laughs> 진짜 너는 뭐해?